안녕하세요. 주민팝토이입니다. 오늘은 주민팝토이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도인, 주민팝토이 이 탄 공룡팝토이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할 찍을 거부터 할게요. 특수에너지는 이게 임팩트 에너지, 특수에너지 한 종류인데 그 특수에너지 한 종류에 있는데 일격이란 포켓몬을 붙이면 안 떨어, 그게 받고 있던 독은 다 사라지고 그 독은 몇 번 할 수도 없이 그냥 독이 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킬림스인데요. 기본, 기본 카드고요. 주먹 먹기. 항상 나무 열매 먹고 있어. 먹고 있, 이, 어? 보기보다 튼튼하다. 나무 열매 노리고 밭에 출무한다라고 써있어요. 근데 이거 아, 왜 그런지 뭐, 아무도 모르는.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laughs> 이게 해가인데 기분 나쁜 소, 소리가 기분 나쁜 소리가 특징인데 옛날 사람들이 지역에서 사자, 사, 사자라고 여겨 두려워, 두려운데 그게 왜? 왜냐면 얘가 저승사자의 아빠거든요.
응?
근데 이거는 일격의 태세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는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카드가 해가지고 포켓몬은 반짝 해가지고 포켓몬을 잡는다고 잡으는데 아마 이 아마 포켓몬을 이렇게 잡는다는 거죠. 근데 아마도 이거는 일격의 아빠일 거예요. 가장 센 우리 불카니온 V도 안 돼. 빼면 안 되죠. 근데 이거 불카니온 V는 세요. 근데 물을 맞으면 두, 두 개가 나가요. 그래가지고 한 대 하는데 얘가 세긴 세가지고 후, 엄청 세게 세가지고 이거 가끔 나올 수 있는 건데 전설이에요. 저 그리고 전설 하나 있는데 지금 보여줄 이 두피썬더도 V, V 마지막 시작하는데 마지막에 V로 시작해요. 아니, 마지막에 V로 끝나요. 시작해. 근데 이게 엄청 세가지고 이거 빛나는 거 보이죠? 아까 불카니온 V도 V자로 끝났는데 얘네들이 싸우면 아마 불카니온 V가 이길 거예요. 그리고 얘는 어차피 세기 때문에 전기예요. 근데 불은 어차피 왜 정령계의 왕, 왜 불의 정령, 정령계의 왕이냐면 네 번, 네 번 진화해서 그런 건데, 이거 포켓몬에서는 불카니온 V가 대장이에요. 근데 저, 근데 요즘엔 포켓몬 이 탄이 나와요. 포켓몬 카드가 이 탄으로 나와가지고 뒤, 뒷모습이 이렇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좋겠습니다. 해가지고 다음 거 넘어갈게요. 근데 이게 슬리프라는 얘인데 막치기라는데요? 막치기면 얘한테도 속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렇지만 이게 좀 그래. 그런데 얘랑 얘랑 싸우면 아마 얘가 이길, 그래가지고 이게 얘가 얘가 센 거예요. 그렇지만 얘는 사실 아무한테도 세지 않아요. 저거 칠십이니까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코끼리처럼 생겼고 반은 코끼리고 반은 괴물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하다가 하다가 끝나가지고 <laughs> 마지막 판에 포켓몬에서 얘 마지막에 봐주세요. 그럼 주민팝토이 끝내겠습니다.